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생명력을 머물게 하니라. 위대한 진영은 그 아래
가장 위대한 능력의 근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말씀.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한 노인이 산책하는데 낯익은 동네 꼬마가 공터에 앉아 울고 있었습니다. 노인은 아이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엄마한테 혼났니? 왜 그렇게 우는 거야? 노인이 손수건으로 눈물 콧물을 닦아주자 아이는 겨우 말문을 열었습니다. 친구들이 아빠를 놀려요. 아빠는 다른 아저씨들처럼 돈을 많이 벌지 못하거든요. 우리 아빠는 실패한 사람인 것 같아요. 노인은 대답 대신 아이 옆에 쪼그려 앉았습니다. 할아버지랑 재밌는 놀이 할까? 노인은 주위에 있는 모래를 모아 작은 더미를 만들었습니다. 그러고는 가는 나뭇가지 하나를 주어 모래더미 가운데 깊숙이 꽂았습니다. 한 명씩 번갈아 가며 모래를 조금씩 가져가는 거야. 그러다 가운데 나뭇가지를 쓰러뜨리면 지는 거지. 노인은 처음부터 반 가까운 모래를 가져갔고 그 모습을 본 아이는 약간의 모래만 가져갔습니다. 다음번에도 그는 많은 양의 모래를 가져가려다 나뭇가지를 쓰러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아이는 까르르 웃으며 노인을 놀렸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바보네요. 그렇게 많이 가져가려고 하니까 나뭇가지가 쓰러지잖아요. 노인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며 말했습니다. 그래, 인생은 말이다. 누가 모래를 많이 모으는지가 아니라 누가 쓰러뜨리지 않는지를 겨루는 놀이란다. 네 아버지도 마찬가지야. 아무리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진 것이 아니란다. 내 아버지는 패배자가 아니라 지금 인생을 열심히 살고 있는 거란다. 라고 말해 주었다고 합니다. 인생이란 탁월한 성취를 이루고 많은 것을 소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끝까지 성실하게 자신의 몫을 다하며 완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떤 이들은 인생을 한방이라고 생각하고 단번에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만 언제 어떤 모습으로 우리 인생에 기회를 주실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자신에게 허락된 몫만큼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하고 준비된 태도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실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간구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 안에 거하시고 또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 계신 것과 같이 우리도 주님 안에 거하며 그분의 통치 가운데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무엇이든 구하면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인생 뭔가 내 힘으로 이루어 보겠노라고 애쓰지 말고 잔잔하게 주님 안에 거하며 그 힘으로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주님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느 공항에 비행기가 도착하자 안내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항공기 안에서 보청기를 습득했습니다. 보청기를 분실하신 승객께서는 고객 서비스 카운터에 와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보청기의 주인이 나타나질 않았습니다. 그 주인은 보청기가 없으니 들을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도구가 없으면 들을 수 없습니다. 통로가 없으면 도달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가장 완벽하게 뜻하는 곳에 도달할 수 있는 비결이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뜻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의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올바른 방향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길이 됩니다. 우리는 또 한 주간을 시작하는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일과 또 해야 할 많은 과제들이 놓여 있습니다. 한 방에 다 끝내려고 욕심을 부리지 말고 주님이 바라고 기대하며 원하시는 그의 뜻을 구합시다. 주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힘에 기대어 한 주간도 최선을 다해 살아갑시다. 그래서 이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경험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무한한 사랑으로 우리 삶을 돌보시는 아버지 하나님, 변화무쌍한 세상을 살아가기에 우리는 너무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때로는 지나친 욕심으로 무리수를 두고 오히려 더 큰 위기를 맞이할 때도 많습니다. 주님, 우리의 시선이 온전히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분명한 믿음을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무엇보다 지속적이고 간절한 기도의 힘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얻게 하옵소서. 이 한 주간도 예수 이름의 능력과 권세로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저들의 힘이 너를 압도해도 저들의 힘이 내 숨을 조여도 너는 보리라. 기도의 능력을 내가 역전시키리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바로 역전되리라. 바로 역전되리라. 이제 역전되리라.